안녕하세요. 타로 읽어주는 언니 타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천십구 년 하반기 너와 나 사랑을 하면 어떤 행운이 생길까 라는 주제로 카드를 준비해놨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끌리는 숫자가 있으시면 마음을 가다듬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럼 시간 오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선택하셨나요? 그럼 일 번부터 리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선택하신 분은 지금 상태가 아름답게 빛나는 별처럼 어여쁜 당신이네요. 혼자만의 이제 공간에서 삼고 인내하면서 사랑을 향해 전략질주 중입니다. 또 연인 또한 긍정적인 자세로 갖춘 사람으로서 낭만적인 여행을 계획하고 있지 않나 싶어지네요. 어, 이제 컬러 조언 드리자면 어, 컬러로 보는 조언입니다. 어, 조언은 영화 관람이나 기차 여행을 한번 권하고 싶어요. 음, 두 사람의 사랑이 불러온 수호석 행운은요, 어, 비치옥인데 강인함을 주는 그런 카드예요. 건강의학적으로 약효에 행운이 온다입니다. 그럼 일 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선택하신 분의 현재 어, 상태를 보면 이제 지고지순한 사랑의 응답을 받게 돼서 현대 여성으로서 야망도 있고 또 지적이면서도 매력적인 이성과 감성을 잘 리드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분이신 걸로 보여집니다. 또 연인은 어, 현재 상태가 적대적인 환경에서 장벽에 부딪혀 어, 노력에 대한 절망의 모습이 보이지만 낙담에 그치지 않고 가족을 위해서라면 경제적이면서도 안정된 자세로 돌아와서 잘 정립된 신뢰할 수 있는 능력으로 책임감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컬러가 드리는 이 번 선택하신 분한테 컬러가 드리는 조언인데요. 어, 틀 속에 갇혀있지 말고 해변가를 거닐면서 데이트를 한다든가 아니면 수영장을 다니면서 건강을 단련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왜냐하면 다리 하체 쪽으로 좀 건강상의 이상이 있지 않을까 싶어지거든요. 어, 그리고 어, 두 사람이 불러온 사랑의, 두 사람의 사랑이 불러온 행운은요. 어, 제가 수호석으로 어, 행운을 봐드릴 건데 착시현상 행운입니다. 말하자면 착시현상이라고 하는 거는 착각에 빠진다는 뜻이잖아요. 그런데 어, 이것은 뭐냐면 왜 착시현상을 가지라고 하냐면 날카로운 부정적 견해보다 부드러운 긍정적 견해를 어, 가질 수 있게 해준다. 그런 행운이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고 어, 잘 생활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이 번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선택하신 분의 현재 상태를 보자면 어, 이성 문제로 인해서 판단의 갈등을 하고 있지 않았나 싶어져요. 또 조건을 따져본 후에 좀 예리하게 따져본 후에 아낌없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하실 분이에요. 이것저것 다 따져본 다음에 만약에 이제 그 관심 있는 분, 또 사귀고 있는데 다른 분이 또 계속 대시를 한다고 하는 과정에서 뭔가의 이해타산이라든지 모든 거를 물질적인 거라든지 그런 경제적인 거, 경제적인 물질, 또 감성, 또 사람 됨됨이 이런 것들을 다 예리하게 따져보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따져본 후에는 정리, 어, 결정을 확실하게 딱 내리, 내리죠. 날카로운 판단을 하긴 하니까 그 판단이 옳다고 이제 믿고 그 다음부터는 아낌없이 자기 사랑을 다 쏟아내줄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소유자입니다.
그 다음에 지금 연인의 상태를 보면 그 연인은 지금 본인의 방어는 잘 되어 있는 분이에요. 자신감도 차 있고 그런 모습이 엿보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자신감, 또 여기에서 보여지는 것도 자신감이라든지 능력을 가지고 긍정적인 목적으로 사업 설립 능력이 충분한 그런 사람입니다. 뭐든지 하면 잘 해낼 수 있는, 또 심리 상태 또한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사려심도 굉장히 깊어 보이는 걸로 어, 보여집니다. 또 삼 번 선택하신 분의 조언을 컬러 카드를 이용해서 드리자면, 심신 안정을 위해서 숲속의 소리를 듣는다던가 아니면 녹차를 유명해 보시길 권해드리고 싶네요. 또 두 사람의 사랑이 불러온 행운은요, 어, 이 수호석이 수기라이트라고 하는 그런 수, 수호석입니다. 이 수호석이 가지고 있는 이제 행운의 의미가 뭐냐면, 어, 치유적 치유, 그, 그러니까, 음, 의료 쪽으로 또 그런 효과가 커지면서 사기도 차단하는 효과 함께 가지고, 또 부정적 기운을 제거해서 용기를 가지고 현실의 대처의 능력을 주는 그런 행운이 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삼 번 선택하신 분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선택하신 분의 지금 상황은 어, 현실에서 벗어나서 행복하고 알콩달콩 내 사랑하고 좀 엔조이 이 사랑이라도 좋고, 육체적인 사랑이라도 좋고, 플라토닉 사랑이라도 좋고, 후회 없이 원 없이 해보고 싶다는 욕구가 굉장히 샘솟고 있는 듯해요. 또 동창회도 다녀오신 것으로 보여지기도 하네요. 어, 연인은 강력한 리더자 기질을 갖춘 그런 분이신데 사물을 현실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. 또 돈 관리도 잘하고 굉장히 실리주의자인 그런 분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아, 어떤 이유, 어떤 저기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분은 자신의 행동을 좀, 어, 후회하면서 질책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. 어, 이 전체 흐름으로 봤을 때는 뭔가 이 관계는 동창회에서 이루어진 그런 동창회 모임, 무슨 모임, 그런 모임에서 어, 만난 연인이 아닌가 싶네요. 어, 컬러가 주는 삼, 사 번 분한테, 사 번 선택하신 분한테 컬러가 주는 조언은요, 판타지에 젖어 있지 말고 고민이 있다면 창공으로 날려버리세요 라는 그런 어, 메시지가 있고요. 또 산악회라든지 에, 등산을 다니면서 산악회에 가입을 해서 등산을 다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음, 두 사람이 불러온 행운은요. 두 사람의 사랑이 불러온 행운은요. 어, 브루네이트라고 하는 수호석입니다. 이 수호석이 주는 행운은 성공과 번영을 상, 상징한다. 힘과 지혜 그리고 사랑과 행운을 드린다는 그런 행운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. 아, 사 번 선택하신 분, 그래도 어, 지금 상태는 굉장히 다들 힘들고 어, 조금 복잡한 그런 상황일지라도 행운이 두 사람이 만들어진 행운이기 때문에 좀 기운을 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힘과 지혜 그리고 사랑과 행운 그리고 성공과 번영을 상징하는 행운이 온다고 할 수, 할 수 있겠습니다. 사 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선택하신 분 지금 현재 상태를 보자면 계절의 변화로 인해서 좀 우울증에 걸려있는 모습, 좀 우울한 기분, 그런 모습, 또 아, 달빛 아래서 어, 좀 생각이 복잡하고 이성을 그리워하고 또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. 아, 밤이 되면 더욱더 그런 증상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. 하지만 인생은 운명의 수레바퀴처럼 다시 힘든 과정이 있으면 그 과정을 딛고 일어나는 과정이 있어야 되고 그 자정, 과정의 결과는 성공으로 오는 그런 음, 상태가 되기 때문에 낙담하지 마시고 어, 전력 질주해서 자연 그대로 섭리대로 잘 받아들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. 어, 또 영리하신 분이고 재주도 참 많으신 그런 분이시잖아요. 그러니까 자신의 타고난 재능을 이제 곧 발휘하실 것으로 보여지네요. 어, 연인이, 연인은 연인의 상태를 보니까 좀 갱신해야 된다. 아, 죽어야 산다는 것처럼, 어, 죽음은 슬프지만 떨어진 낙엽처럼 낙엽이 또 거름이 되고 그 속에는 거름의 양분을 잘 빨아들여서 새싹이 돋아나는 그런 형상입니다. 음? 또 죽음은 곧 새 희망이 있다고도 해요. 어, 그런, 그러니까 너무, 어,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상대방이 이런 사람이야, 왜 나는 이렇지라고 낙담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자연의 섭리대로 부딪히고 다시 소생하고 이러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. 여기 카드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런 과정에 똑같이. 어, 그래서 자연의 재앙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. 또 하지만 가역으로 빚어낸 나쁜 거라면 오히려 다 타서 없애버리는 것도 새로운 계획을 짜거나 재정비를 하는 기회일 수도 있답니다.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돼요. 어, 컬러가 주는 조언은요. 오 번 선택하신 분한테 컬러가 주는 조언은 심약해진 연인에게 또 자신에게 또 활기를 불어넣어주고 스스로한테 자책을, 자책질을 하면서, 그러니까 나쁜 의도로 자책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. 또 자기 자신한테 응원을 하라는 거죠. 어, 네 그 못난 생각은 버려 라고 혼도 내지, 내주시고 또 애교도 부리시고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그런 따뜻한 배려를 해드리시면 어떨까 싶네요. 어, 또 두 사람의 사랑이 불러온 행운은요. 어, 충실, 희망, 자선, 진실, 성스러운 덕, 정숙함의 행운입니다. 아, 이 모든 게 다 맞아떨어지는 그런 음, 카드네요. 자, 그럼 오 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